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이승만 건국 대통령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합니다. 공부합시다. 대한민국 역사의 시작, 우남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 민족의 역사 가운데 가장 험난했던 시대를 밝힌 희망의 불빛이었다. 대한제국 시절에는 계몽운동과 구국투쟁에 몸을 바쳤고 국권을 탕취당한 후에는 독립운동에 앞장섰다. 풍찬노숙의 고난 속에서도 오로지 대한독립만을 위해 정열을 불살랐다. 해방 이후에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건국을 주도했다. 농지개혁을 단행하여 오천 년 역사상 처음으로 노예와 다름없었던 농민들이 농지를 소유할 수 있게 하였다. 의무교육제도를 도입하여 우리 역사상 최초로 모든 국민들이 글자를 읽고 쓰는 시대를 열었다. 북한이 도발한 육이오 남침 전쟁에서 국군을 지휘하여 국가를 수호했다. 한미 동맹을 엮어냈으며 그를 토대로 안보와 번영의 길을 닦았다. 또한 기간산업을 육성하고 자유시장을 활성화하여 경제 발전의 기반을 다졌다. 이렇듯 위대한 건국혁명을 이끌면서 오천 년 민족사에 새로운 세계를 열어 젖혔다. 그러나 우리 사회 일각에서는 자학사관에 매몰되어 건국정신과 이념을 무시하거나 폄하하는 못된 풍조였다. 그리하여 자긍심을 잃어가고 있으며 건국 대통령을 역사의 뒤안길로 내몰고 있다. 그의 위대한 업적을 외면하고 있으며 급기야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정통성마저 짓밟히는 사태가 눈앞에서 버젓이 횡행한다. 그러나 역사는 우리에게 명령한다. 장엄한 건국혁명의 이념과 정신을 새롭게 정립하여 희망찬 미래로 전진해야 할 때이다. 먼저 회절된 건국사를 바로 잡아야 한다. 건국 대통령을 다시 우리 앞에 우뚝 세워야 한다. 그 기록을 여기에 담았다. 고난과 역경을 견뎌낸 그리고 무궁의 대한민국을 창조한 위인을 가슴에 새기자.
지금까지 유튜브 검색 무궁화 세븐 유한호. 이승만 건국 대통령은 한국의 한반도의 호랑이라고 별명이 있습니다. Korea Tiger. 제 자신도 무궁화 세븐에다가 유한호, 유일한 한반도 호랑이 Korean Tiger, 자칭 Korean Tiger, 한반도 호랑이 선교사 유한호 인사 올립니다. 공일공 칠칠삼공 구일사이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